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사람들의 평판, 이러다 이제 학교 문 닫는 거 아닌가, 학생들 장래는, 교수님들의 장래는, 하나님의 영광은, 이거에 대한 그 두려움. 한동대학에 한참 힘들었을 때, 한동대 두 가지 큰 고난이 있었는데, 재정적인 어려움, 두 번째는 그 신문에나 지역 언론들이 나쁘게 보도되고 광신 집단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서울의 일간지에까지 하단 광고로 크게 연거푸 주요 일간지에 났을 때가 가장 힘들지 않았을까. 그때 곰곰 생각해보니까 두려움. 근데 그 두려움의 정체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또 사람들의 평판, 이목에 대한 두려움. 학교 잘못되면 어떡하나, 이러다 이제 학교 문 닫는 거 아닌가. 그러면 학생들 장래는, 교수님들의 장래는, 한국 기독교계의 기대는, 하나님의 영광은, 이거에 대한 그 두려움. 이런 두려움에 쌓여 있었을 때 우리를 붙들어줬던 그 탈출할 수 있던 말씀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막 신문을 보고 울기 시작했을 때 남편 김영길 장로가, 당신은 저 액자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라. 그걸 가르치면서 저거는 그냥 액세서리로 장식품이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죽은 송장인데 송장이 신문에 나고 명예훼손 됐다고 뻘떡뻘떡 일어나는 거 봤느냐. 그리고 나는 괜찮아. 난 그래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중요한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 나를 쓰시겠다고 내가 나를 헌신했는데 지금까지 높여주셨다가 한동대 와서 낮추실 때, 낮출 때는 안 되겠느냐. 몇십 년 지나면 누가 날 기억하랴. 나는 괜찮아. 그때 내 마음이 후 이렇게 쉼이라 할까 여유가 생기면서 나도 농담으로 뭐 신문에 난 이름이 김영길 씨지 김영애가 아닌데 난 사람이 괜찮다는데 내가 이렇게 울 필요가 없지요. 그 순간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항상 내 마음속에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다. 칭찬해도 우쭐대지 않고 비난해도 내가 모멸감을 느끼지 않고 그냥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옛 사람은 죽었고 지금 새 사람이 산다. 이것이 지금까지도 아마 주님 날아갈 때까지도 나를 붙잡아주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싶어요.